안녕 여러분, 빙랜드예요. 오늘은 할리스 신메뉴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할리스에서 춘식이와 콜라보를 진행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음료 3종 그리고 디저트 2종까지 전부 준비해봤습니다. 자, 과연 가장 맛있는 제품은 어떤 제품일지 하나씩 먹어보면서 리뷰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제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춘식이 고구마 라떼입니다. 네, 이 제품은 고구마 라떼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음료 색상이 노란빛을 띠고 있고요. 위쪽에 고구마 토핑, 다이스? 그런 게 조금 올라가 있어요. 맛있다. 아, 근데 우유 맛이 좀 많이 난다. 고구마보다 우유 맛이 좀 많이 나고요. 살짝 비릿한데요. 오! 다이스가 아니라 그 설탕 알갱이 같은 거 그런 거였네요. 그게 이렇게 하나씩 톡톡 터지니까 되게 재밌어요. 아, 아쉽다. 조금 더 고구마 맛이 많이 나고 비린 맛이 덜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거 약간 크림 맛 나요. 그러니까 페이스트에 크림, 우유 이렇게 섞은 느낌? 그래서 살짝 비릿하면서 느끼함이 살짝 있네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안경을 안 바꿨네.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먹어볼게요. 춘식이 땅콩 크림 라떼입니다. 네, 요 음료는 좀 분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단에는 좀 밀크 베이스 그런 게 아닐까 싶고, 위쪽에는 땅콩 베이스 그런 게 아닐까 싶고요. 위쪽에 땅콩 분태 그런 게 좀 솔솔솔 뿌려져 있습니다. 우선 저 먹는 스타일대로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 샷이 있네. 오, 커피 향이 좀 센데? 하단에 그 하얀색 부분은 연유 라떼 같아요. 되게 달달했고요. 위쪽에 땅콩이랑 그 샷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샷 맛이 되게 세요. 땅콩 맛은 그렇게까지 강하게 나진 않는 것 같은데? 아, 땅콩 카라멜 맛이 조금 나네요. 젤리라 그래야 되나? 그 캔디? 그 맛이 조금 나요. 끝에. 그 달달함 고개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끝에 향이 조금 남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샷의 고소함인지 땅콩의 고소함인지 조금 혼돈이 와요. 맛은 있어요. 땅콩 맛이 좀 은근해가지고 아쉬울 뿐이지 고소하고 달달해가지고 맛 자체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요 마지막 음료 그리고 디저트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 음료. 네, 춘식이 군고구마 브륄레 할리치노입니다. 요거는 약간 푸딩을 보는 듯한 모습이에요. 하단에 시럽 같은 게 들어가 있잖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에는 노란색 이렇게 음료 들어가 있고 카라멜 같은 소스 drizzle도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춘식이 초코칩 하나 올라가 있고 휘핑크림 그리고 소스 드리즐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음료입니다. 하단을 좀 섞어서 먹는 게 맞는 거겠죠? 흑당 시럽인 것 같아요. 흑당 시럽에 고구마 할리치노 그리고 이렇게 생크림 소스 드리즐 그걸로 딱 마무리한 것 같은데 요거는 고구마 맛이 확실히 잘 나요. 그리고 고구마 질감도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좀 묵직하고 무스를 먹는 듯한 그런 고구마의 질감? 음료가 전체적으로 좀 묵직해요. 그리고 당도도 꽤 높습니다. 살짝 흑당 시럽이 좀 많은가 싶기는 해요. 시럽 맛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시럽이 좀 줄어도 괜찮겠다 싶기는 한데 맛있습니다. 고구마 흑당 버블티가 출시했다면 이런 맛이 아닐까 싶은 그런 맛입니다. 맛있어요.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묵직하고 많이 달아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거 옆에 두고 같이 디저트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춘식이 치즈 브륄레 고구마입니다. 네, 이 제품은 치즈를 올려서 한번 싹 구워진 고구마 그리고 꿀이랑 버터 이렇게가 세트거든요. 그래서 시나몬 가루가 살짝 뿌려진 고구마 위쪽에 프레지덩 버터를 톡 올려주고 꿀도 조로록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는 것 같거든요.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나서 좀 굳었다, 치즈가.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고구마는 살짝 밤고구마 같아요. 약간 퍽퍽함이 있는데 버터가 있어가지고 그게 좀 부드러워지고 꿀이 있어서 달달해지고 그리고 여기 위쪽에 설탕 같은 뭐 토핑도 조금 올리셨나 봐요. 그래서 그게 하나씩 이렇게 톡톡 깨지거든요. 근데 그 식감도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요거는 진짜 그냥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의 디저트입니다. 그리고 치즈도 양이 꽤 많아요. 이게 지금 굳어가지고 덩어리 됐거든요. 요게 치즈 덩어리인데 두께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따뜻할 때 드시면 확실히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마지막 디저트 먹어보겠습니다. 초코 춘식 가나슈 케이크입니다. 네, 요거는 춘식이 케이크예요. 춘식이 가나슈 케이크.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하단에 시트 크림, 시트, 시트 크림?
약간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 춘식이 초코칩도 하나 똥 올라가 있는데요. 아, 요게 조금 솔직히 첫인상이 좋지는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깨지는 느낌 요런 게 있거든요. 좀 울퉁불퉁 울퉁불퉁. 이게 원래 요 느낌인지 아니면은 제가 방문한 매장에서만 이렇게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요 상태로 딱 봤을 때는 춘식이 칩을 나중에 꽂고 코코아 파우더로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다면은 보기에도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냉동으로 들어오는 제품일 거 아니에요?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서 해동을 충분히 해서 판매를 하실 건데, 아, 해동 시간이 좀 오래돼서 이렇게 깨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처음에 솔직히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우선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중요한 거는 맛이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초코 제품이라 많이는 못 먹으니까 한 입 한 입 꼼꼼하게 잘 느껴보도록 할게요. 와, 오, 확실히 가나슈라 그런지 좀 쫀쫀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빵은 지금 냄새가 포켓몬빵 같아요. 포켓몬 초코빵. 여기 중간층 크림에 바삭한 무언가도 들어가 있거든요. 초코 크런치? 그런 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바삭바삭한 식감이 있어요. 우선 요 위쪽에 있는 초콜릿은 좀 생초콜릿 느낌이에요. 좀 쫀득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요 초코크림은 되게 달달해요. 그냥 달달하면서 바삭한 식감이 느껴지는 초코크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콜릿 맛은 충분히 잘 느껴지는 것 같은데, 아, 시트가 아쉽다. 시트가 너무 건조해요. 그리고 이거 왜 시트가 진한 갈색이 있고 연한 갈색이 있고 그런지를 모르겠어요. 맛이 다른 건가? 위쪽에 있는 건 되게 어둡고 좀 다크한 그런 시트고요. 밑에 있는 거는 좀 연한 갈색빛을 띠는 이런 시트인데요. 시트 맛이 솔직히 두 개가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두 개 다 초코 시트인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초콜릿 맛은 충분히 잘 느껴지는 것 같아서 크림들의 맛은 괜찮은데, 예, 이 제품은 시트가 아쉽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할리스 신메뉴 음료와 디저트까지 먹어봤는데요. 맛있었어요. 근데 특별함은 찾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료도 그렇고 디저트도 그렇고 맛있거든요. 근데 다 먹어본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아쉬움이 조금 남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바이!